최근 꾸준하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면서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대열 네 번째로 자리하면서 자, 5번 문현진 선수가 바로 뒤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5번 문현진 선수 바로 뒤쪽에 있는 득점 3위에 3번 전영조 선수, 강자 마크의 집중력이 있는 선수인데요. 자, 5번 문현진 선수 뒤쪽에서 자리 잡고 레이스를 풀어갑니다. 자, 타종이 울리면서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서서히 스피드를 끌어올리는 7명의 출전 선수들의 본격적인 대열, 앞쪽으로 빠져나오는 1번 이명환 선수의 자력 승부가 시작됩니다. 자, 성공을 시작한 1번 이명환 선수, 뒤쪽에서 승부 타이밍을 조절해 나가는 5번 문현진, 바로 뒤쪽 3위권에는 6번과 3번입니다. 자, 그대로 마지막 직선을 향하면서 이명환 선수의 버티기, 막판 역습을 시도하는 5번 문현진, 5번과 1번, 5번 문현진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자, 자력 승부했던 1번 이명환 선수 그리고 5번 문현진 계속해서 선두 대열 쪽에 이동 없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4번 오정석 선수 바로 뒤쪽에 자리 잡은 2번 곽훈신 선수고요. 자, 노태권 선수 바로 뒤쪽에 5번 김석호, 바로 뒤쪽에 2번 고재준 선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2번 고재준과 6번 민상호, 7번 김준빈 선수 또 같은 세력의 세 선수가 후미권에서 함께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자, 타종이 울리면서 본격적인 승부 타임이 시작됐습니다. 3번 노태권 선수의 성공, 뒤에서 2번 고재준 선수가 거리 좁혀나오면서 자, 대열 앞선으로 이동합니다. 자, 2번 고재준 선수의 성공, 자, 안쪽에서 견제하는 3번 노태권 선수, 바깥쪽에 6번 민상호 선수의 시원한 재치기 도전이 이어지면서 7번 김준빈 선수까지 치고 나옵니다. 마지막 직선 대결에서 6번 민상호 선수의 버티기, 바깥쪽에서 역습 준비하는 자, 7번과 4번 선수의 도전이 이어지면서 막판 3코너 결승선을 앞두고 자, 다수의 선수들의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높은 선수들이 또 대거 탈락하는 그런 모습도 봤고요. 아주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는 선발급 최강자전 이제 두 바퀴 남기고 있습니다. 3경주고요. 자, 2번 이상현 선수가 먼저 선두권 나왔고 5번의 김상근 바깥쪽 7번 백동호 선수가 넘어갑니다. 타종선 통과. 자, 5번 김상근 선수 먼저 자리 잡고 7번의 백동호 선수가 먼저 나왔어요. 뒤쪽에는 6번의 오태걸, 3번의 손용호 선수까지. 자, 2번 이상현 선수가 뒤에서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이제 마지막 바퀴 1코너 통과. 선두권 7번의 백동호와 6번의 오태걸, 바깥쪽 틀어나오는 2번의 이상현 선수예요. 자, 6번의 오태걸 따라가는 2번의 이상현. 자, 6번의 오태걸과 2번의 이상현의 마지막 대결입니다. 4코너 통과. 6번의 오태걸, 2번 이상현 그대로 골이 납니다. 3위권에서는 4번의 유연종 선수. 자, 오늘 경기는 3위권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1, 2위권 중요하고 일단 3, 4위 주로를 벗어납니다. 본격적인 두 바퀴 레이스 남겨놓고 있는 선발급 4경주입니다.
5번의 박종현이 맨 앞에 나와 있어요. 자, 3번의 강병석 있고요. 4번의 김영규 선수가 될 가운데로 자리를 잡습니다. 2위권이고요. 5번, 4번, 3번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2번의 황종대, 뒤쪽에 7번의 배학성, 이어서 6번의 임세윤과 1번의 심상훈까지 4코너 통과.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남았습니다. 5번의 박종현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권에서 끌어갑니다. 마지막 바퀴고요. 5번의 박종현, 4번의 김영규, 뒤쪽 3번 강병석까지. 자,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2번의 황종대 선수예요. 자, 5번, 4번, 3번, 2번, 7번이에요. 자, 5번의 박종현. 자, 마지막 직선입니다. 5번의 박종현 그대로 골이 납니다. 자, 2위권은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2위권 결승선상에서 아주 박빙의 승부를 펼쳤습니다.
오늘 마크 입상을 노려볼 만합니다. 최근 1회전 창원경주에서는 추입으로 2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맞설지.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나서고 있는 3번 김규윤 선수입니다. 이 코너 지나자마자 선두로 바짝 나선 3번 김규윤, 뒤쪽으로 2번 박효진 선수가 있습니다. 타종선 지나자마자 대열 마지막에 있던 6번 정춘현 선수가 내선으로 파고들었습니다. 바깥쪽에서 2번 박효진 선수, 2번 박효진 선수 안쪽으로 3번 김규윤 선수의 선두권 접전, 3번, 2번, 3번, 2번 선수의 병주가 계속되고 있고 바깥쪽에서 젖히는 5번 최부건 선수입니다. 5번 최부건, 뒤쪽으로 1번 한은철, 이어서 7번 홍미웅, 5번, 1번, 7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5번 최부건, 이어서 1번 한은철, 5번, 1번, 7번. 저측의 승부가 인상적이었던 5번 최부건 선수가 광명 제1경주 우승을, 2번 김기동 선수 역시 고른 전법 갖추고 있는 유연한 기량의 선수죠. 오늘 경주는 어떤 전법으로 맞설지 기대가 됩니다. 현재 대열은 5번, 2번, 6번, 3번, 4번, 1번, 7번 선수 이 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제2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타종선 지나면서 속도를 서서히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대열 선두에 있는 5번 배석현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 박차를 가하는 뒤쪽으로 2번 김기동, 5번 배석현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따라가는 2번 김기동 선수입니다. 이어서 거리 좁히는 6번 조창인, 5번, 2번, 5번, 2번, 6번 선수, 5번, 2번, 6번 선수의 3파전으로 4코너로 향해 갑니다. 5번 배석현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계속되고 있고 바깥쪽으로 추입 노리는 2번 김기동, 2번, 5번, 6번.
2번 김기동 선수의 막판 추입 승부가 통하면서 결승상 치고 있습니다. 제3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6번 윤건호 선수, 서울 A팀에서 훈련하는 6번 윤건호 선수가 대열 선두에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대열 외선으로 7번 신우삼, 박차를 가하는 7번 신우삼, 타종선 지나면서 7번 신우삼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 7번 신우삼 뒤쪽으로 5번 이윤우, 7번 신우삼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5번 이윤우, 이어서 6번 윤건호 선수입니다. 7번 5번, 7번 5번 6번, 뒤쪽으로 4번 류재현 선수의 저치기, 7번 5번 저치기 시도하며 선두로 올라가고 있는 4번 류재현 선수입니다. 4번 류재현, 7번 신우삼 결승선 향해 갑니다. 4번 류재현 바깥쪽으로 3번 유승우, 4번 3번 1번. 저치기 승부로 4번 류재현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주전법을 발휘할 수 있을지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4번 1번, 바깥쪽으로 2번, 안쪽에 5번, 이어서 뒤쪽으로 3번, 7번, 6번 선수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선두에 있는 4번 김재욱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 타종선 지나자마자 대열 세 번째 있던 5번 김성근 선수가 박차를 가며 외선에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5번 김성근, 5번 김성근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4번 김재국, 이어서 1번 박진홍 선수입니다. 5번, 4번, 1번, 5번, 4번, 1번 선수 단독 선두 질주하고 있는 5번 김성근 선수의 긴 거리 승부. 5번 김성근 선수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5번 김성근 뒤쪽으로 1번 박진홍, 5번, 1번, 5번, 3번, 1번. 5번, 3번, 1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5번 김성 있습니다. 제5경주 5번, 7번, 6번, 4번, 1번, 2번, 3번 선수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조금씩 속도를 내는 7명의 선수들 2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대열 두 번째에 있는 7번 김재원 선수가 선두 자리 겨냥하며 외선에서 크게 돌아 나오고 있고 6번 한상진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바깥쪽에서 기습 젖히며 선두로 나서는 6번 한상진. 6번 한상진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4번 정재성, 이어서 1번 임섭, 안쪽에 7번 김재현 선수가 있습니다. 6번 4번, 6번 4번 1번, 6번 4번 1번 선수가 4코너 지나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 단독 질주 6번 한상진, 바깥쪽으로 추입하는 4번 정재성, 4번 1번 6번.
4번 정재성 선수가 막판 추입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로 1코너로 향해 갑니다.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우승급 제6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대열 세 번째 있던 4번 조봉철 선수가 외선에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타종선 향해 가는 4번 조봉철, 박차를 가하는 4번 조봉철 선수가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설지, 한 바퀴 긴 거리 선행 승부 4번 조봉철 뒤쪽으로 단독 마크 5번 김주원 이어서 2번 박진우 선수가 따라갑니다. 4번 5번, 4번 5번, 2번 선수 3코너로 향해 갑니다. 4번 조봉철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성공을 할지 4번 조봉철 뒤쪽으로 5번 김주원 결승선 향해 갑니다. 4번 5번, 4번 5번, 4번 5번, 2번. 한 바퀴 이상을 끌어가면서 4번 조봉철 선수가 선행 승부로 제7경주 2번, 4번, 6번, 3번, 1번, 7번, 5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서서히 대열을 풀어가는 7명의 선수들. 7번 최민호 선수가 대열 6번째 있는데요. 한 달 만에 광명 경주로 출전을 했습니다. 타종선 지나면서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외선으로 3번 이태훈 선수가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3번 이태훈 선수 한 바퀴 선행 승부 3번 이태훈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1번 우성식 이어서 4번 성정환 바깥쪽에 7번 최민호 선수가 있습니다. 3번 1번, 3번 1번, 7번 4번 3코너 지나 4코너로 향해 갑니다. 빠른 속도의 3번 이태훈 선수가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켜낼지 바깥쪽으로 1번 우성식 3번 1번 7번 3번 이태훈 선수의 한 바퀴 승부가 통하면서 마지막 결승선 부분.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 6번, 7번, 2번, 4번, 3번, 1번, 5번 순이 됐습니다. 선두 유도원 트랙 벗어나고 7명의 선수들이 이제 1코너 지나 2코너 향하고 있는 가운데 3번의 김성현 선수, 3번의 김성현 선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3번의 김성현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가자 안쪽 파고드는 2번의 고종인, 7번 바깥쪽으로 3번의 김성현 선수가 속도 냅니다. 6번의 김명섭도 이를 확인했습니다. 6번과 바깥쪽으로 3번, 6번의 김명섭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나가고 7번 뒤쪽에 3번, 3번의 김성현 선수와 7번 최근영의 약간의 부딪힘, 6번, 7번, 2번, 3번 그리고 바깥쪽 4번 최병길, 이어서 4번의 최병길 선수가 젖히기를 시도합니다. 2번 넘고 하지만 7번과 6번이 앞에 있는 상황. 6번과 7번 그리고 뒤쪽 4번입니다. 6번 바깥쪽 7번, 7번 그리고 2번, 6번입니다.
7번의 최근영 선수, 7번의 최근영 선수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3번의 정영규 선수 뒤쪽에는 7번의 한재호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선두 유도원 트랙 벗어난 상황에서 4번 장지웅 선수 뒤로 3번의 정영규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 내고 안쪽에 5번의 강영묵 선수 뒤쪽 7번과 2번, 6번, 1번 순입니다. 타종선 통과 뒤쪽에 있었던 1번의 홍석한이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1번 홍석한 그리고 안쪽 4번 그리고 뒤쪽 3번 정영규 선수가 뒤쪽에 있습니다. 1번의 홍석한 선수의 긴 거리 승부, 1번 뒤쪽에 3번 정영규 선수가 바짝 마크하고 있는 상황. 바깥쪽 7번의 한재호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가고 안쪽 4번 장지용 선수입니다. 1번과 3번 그 뒤쪽에 4번과 7번 이어서 6번까지 1번 뒤쪽에 3번의 정영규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가고 3번 뒤쪽에 탄력받는 7번까지 3번, 7번, 1번입니다. 종합 득점 앞서고 있는 3번의 정영규 선수, 3번의 이 10경주의 중요한 관점이 되겠습니다. 4번, 2번, 6번 뒤쪽으로 5번, 3번, 1번, 7번 순 1코너 지나 이제 2코너 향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크게 움직임이 없는 선수들. 6번의 김병선 선수가 뒤쪽 5번 정지민을 견제하고 있는 상황. 약간의 움직임을 가져갔었습니다. 하지만 앞쪽으로 나오지 않은 5번의 정지민, 이것에 반응한 4번, 2번, 6번 과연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4번, 2번, 6번 바깥쪽 5번 정지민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뒤따라가는 건 3번의 공태욱, 2번의 이진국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5번의 정지민이 과연 넘을 수 있을 것인지. 2번과 5번이 속도되고 4번, 2번, 5번, 6번, 5번의 정지민이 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 4번, 2번 그리고 2번과 그리고 뒤쪽에 탄력받는 5번까지 2번, 5번 그리고 3위 접전입니다. 2번의 이진국입니다. 6번, 5번, 3번 순입니다. 선두 유던 트랙 벗어났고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7번의 김일규 선수가 여전히 선두, 바깥쪽 올라오는 2번 문승기 그리고 4번 윤우신 선수도 올라옵니다. 2번 문승기 선수 뒤쪽에 4번의 윤우신 그리고 1번 유다운 뒤쪽 6번 장찬재까지 이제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뒤쪽에 있었던 7번의 김일규 선수가 안쪽 파고들 때 4번 윤우신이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4번의 윤우신 선수 따라가는 걸 1번의 유다운 선수 뒤쪽에는 6번의 장찬재, 안쪽 2번 문승기입니다. 4번, 1번, 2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6번입니다. 4번 뒤쪽에 1번 그리고 2번과 6번. 1번의 유다운 선수가 약간의 격차를 둡니다. 4번 뒤쪽에 1번 그리고 2번과 6번. 4번 뒤쪽으로 이번에 유다운 선수가 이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4번 바깥쪽으로 1번, 1번과 그리고 4번, 6번입니다.
특별 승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1번의 유다운 선수, 1번의 유다운 선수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나왔고 1번 윤현준 선수 뒤로 3번의 김태범, 그 뒤쪽에 5번의 박용범 선수입니다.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1번, 3번, 5번, 7번, 4번, 6번, 2번 이제 타종선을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본격적인 경주가 시작이 됩니다. 3번의 김태범 선수가 바깥쪽에서 나옵니다. 따라가는 건 5번의 박용범, 이어서 7번의 엄정일 선수가 그 뒤쪽입니다. 3번 김태범 선수, 3번의 김태범 선수의 긴 거리, 뒤쪽에 5번 박용범, 이어서 7번의 엄정일 선수입니다. 3번, 5번, 7번, 3번, 5번, 7번, 5번의 박용범 선수가 약간의 격차 둡니다. 3번, 5번, 7번, 뒤쪽에 2번의 이진웅 선수가 올라옵니다. 2번에 이진웅이 올라옵니다. 3번 그리고 여기서 5번과 7번, 5번, 7번, 3번입니다. 5번, 7번, 3번, 5번, 7번, 3번 잡는다면 이 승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종합
그 뒤쪽에 5번에 황인혁 선수가 일단 6번 김옥철 선수 뒷자리를 차지한 상황. 뒤쪽에는 3번과 7번 김민준과 김관희의 몸싸움까지, 안쪽을 파고드는 3번의 김관희, 5번의 황인혁 선수가 뒤쪽에서 경주를 조율합니다. 하지만 안창진도 충분히 앞쪽으로 나올 수 있는 선수. 6번 김옥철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선택. 뒤쪽에 5번의 황인혁 선수가 따라가고 이어서 1번의 안창진 선수까지 6번 그리고 5번의 황인혁 선수가 격차를 조금 벌려놓은 상황. 여기서 1번의 안창진이 움직임을 가져가고 맞받아치는 5번의 황인혁, 6번, 5번, 1번 그리고 뒤쪽에 3번까지 5번의 황인혁 선수 5번과 1번 그리고 3위 접전입니다. 수성과 세종 7번 뒤쪽으로 이제 1번 유태복 선수가 됐고 바깥쪽으로 4번 정하늘 그리고 3번 김우겸 선수 안쪽으로 6번의 정종진이 됐습니다.
면서.
이번에 유태복이 앞으로 나가고 뒤쪽에 7번에 곽현명, 이어서 3번 김우겸, 이어서 6번 뒤쪽에는 2번에 조영환이 됐습니다. 3번에 김우겸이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뒤쪽에는 6번에 정종진 선수 뒤쪽에는 이번에 조영환 선수가 자리를 잡습니다. 3번, 6번, 2번이 됐습니다. 3번, 6번, 2번. 6번에 정종진 선수가 격차를 뒀고 6번 뒤쪽에 바짝 마크 2번 조영환, 그 뒤쪽에 4번 바깥쪽으로 5번에 김주호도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3번, 6번, 2번, 3번, 6번, 2번, 6번, 3번, 6번, 2번, 3번입니다. 정종진 선수 뒤쪽으로 2, 3위 접전 경주가 권혁진 선수가 현재 선두인 가운데 이제 선두 유도원 트랙 벗어난 상황.
주가.
5번, 1번, 7번, 4번, 3번, 2번, 6번 순입니다.
아직까지 승부 타이밍을 보는 선수 없는 가운데 7번의 양승원 선수가 뒤쪽을 슬쩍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크게 움직임 없는 7명의 선수들 타종선까지 그대로 통과. 1번의 정태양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이자 7번의 양승원 선수도 함께 움직입니다. 이어서 4번의 신은섭 선수가 그 뒤쪽, 3번 황승호 선수가 신은섭 선수 뒤쪽에 있습니다. 1번의 정태양, 1번의 정태양 선수 뒷자리, 7번의 양승원, 이어서 4번 신은섭 선수 뒤쪽에 3번의 황승호, 1번, 7번, 4번, 5번, 3번 순입니다. 1번, 7번 그리고 안쪽 5번, 바깥쪽으로 4번이 움직입니다. 1번 바깥쪽으로 7번과 4번까지 7번, 4번, 7번, 4번, 7번, 4번, 3번입니다. 7번, 4번, 3번 종합득점 1, 2, 3위가 나란히 결승.
유도는 이제 주로를 벗어납니다. 두 바퀴 남겨놓고 있는 선발급 최강자전 5경주 예선 경주입니다. 1, 2위는 다이렉트로 준결승에 올라가고요. 3위로 골이 나면 나머지 5명 3위로 골이 난 선수 가운데 4명만이 준결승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자, 1번의 이흥주 뒤쪽에 2번 여동환. 자, 여동환 선수가 서서히 선두권으로 이동을 합니다. 4번의 김현호가 뒤쪽에 마크하고 있고 7번의 김재웅 선수까지. 자, 2번, 4번, 7번 안쪽에 1번 이흥주 선수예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레이스 남겨놓고 1코너 통과. 2번 여동환 따라가는 4번의 김현호. 자, 그리고 7번의 김재웅과 6번의 김경태입니다. 이제 3코너 통과. 2번 여동환, 4번의 김현호, 자, 4번의 김현호 뒤쪽에 6번의 김경태까지 마지막 직선. 4번의 김현호 바깥쪽 4번, 2번, 6번. 4번의 김현호와 2번 여동환 선수 마지막까지도 알 수 없는 직선.
용 선수와 2번의 박철성, 뒤쪽에는 3번 김종현 선수와 6번 손진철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했습니다. 1번, 7번, 4번, 5번, 2번, 3번, 6번 선수 천천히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1번의 윤승규 선수 대열 뒤쪽을 견제해보고 있습니다. 바깥쪽 빠져나오는 5번의 김두용 선수와 마크하는 2번의 박철성, 뒤쪽에는 3번의 김종현 선수 이제 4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퍼트 5번의 김두용, 마크하는 2번의 박철성과 3번의 김종현까지 넘어왔습니다. 뒤쪽에는 1번 윤승규 선수와 7번의 성정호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5번, 2번, 3번 뒤쪽 1번과 7번 선수 3코너 통과. 5번의 김두용 선수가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5번의 김두용 막판 스퍼트, 2번의 박철성, 2번, 5번 뒤쪽 3번, 7번. 5번 김두용 선수를 활용한 2번 박철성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5번의 강병철, 이어서 7번의 박상훈, 3번의 김태한, 그리고 6번의 정현호 선수가 그 뒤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4번의 최순영과 1번 권성호, 2번 주윤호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스퍼트하는 7번 박상훈 선수입니다. 이어서 3번의 김태현과 그 뒤쪽에는 4번의 최순영, 안쪽에는 5번의 강병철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7번, 3번, 4번, 5번, 6번 선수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7번의 박상훈 선수, 이어서 마크하는 3번의 김태한과 4번의 최순영 선수, 7번, 3번, 4번, 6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7번의 박상훈 선수가 한 바퀴를 끌어갑니다. 뒤쪽에서 막판 스퍼트는 3번의 김태한, 3번과 뒤쪽 7번, 4번, 4번과 7번.
7번 박상훈 선수를 활용한 3번 김태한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이규백 선수 이어서 3번 주현욱, 뒤쪽에는 7번 권정국 이어서 1번 정윤재, 그 뒤를 마크한 5번 송종훈, 뒤쪽에는 2번 김근영 선수와 6번 김영석 2코너 통과했습니다. 4번, 3번, 7번 뒤쪽에는 1번, 5번, 2번, 6번 선수 순위 변동 없이 3코너 통과. 선두는 계속해서 4번 이규백 선수입니다. 마크하는 3번의 주현욱 선수와 7번의 권정국 선수. 자, 그리고 뒤쪽에서 승부 타이밍 기다리고 있는 1번 정윤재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했습니다. 바깥쪽 빠져나온 1번의 정윤재 선수 이어서 따라붙는 5번의 송종훈, 안쪽에서는 3번의 주현욱이 파고듭니다. 3번과 1번 뒤쪽에서 5번과 7번 선수 마지막 4코너 통과 직선주로 1번의 정윤재 이어서 5번 그리고 3번과 2번, 2번과 3번. 1번 정윤재 선수 젖히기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창원 경주에 2주 연속 출전하고 있는 이형민 선수입니다. 현재 선두는 4번 박인찬 선수 이어서 3번 이주현, 뒤쪽에는 1번 황정현, 그 뒤를 마크한 7번 유성철 선수와 6번 이형민, 뒤쪽에는 2번 김지훈 선수와 5번 공민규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했습니다. 3번, 1번, 7번, 4번, 6번, 2번, 5번 선수 4코너 통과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포트 1번의 황정현, 마크하는 7번의 유성철, 그리고 마크하는 6번의 이형민, 뒤쪽에는 3번 이주현과 2번 김지훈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1번, 7번, 6번, 3번, 2번 선수 3코너 통과. 1번의 황정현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1번의 황정현 뒤쪽에서 마크한 스포트는 7번의 유성철입니다. 7번과 6번 그리고 1번. 1번 황정현 선수를 활용한 7번 유성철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김영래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4번, 1번, 6번, 5번, 2번, 3번, 7번 선수 조심스럽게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4번 송현희 선수 이어서 뒤쪽을 견제해보는 1번 최영진 선수, 대열 세 번째 있는 6번 전경호 선수와 그들을 마크한 5번 이인우 선수와 2번 이차연 선수 이제 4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순위 변동이 없습니다. 4번, 1번, 6번, 5번, 2번, 3번, 7번 선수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4번 송현희 이어서 1번 최영진과 바깥쪽 빠져나온 6번 전경호 선수, 마크하는 5번 이인우와 뒤쪽에는 2번 이차연 선수, 6번, 5번, 2번이 대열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직선주로 6번 전경호, 5번의 이인우와 2번 이차현. 젖히기로 대열을 넘어갔던 6번 전경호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김정태 뒤쪽으로 5번 안효은 선수와 3번 장경동, 대열 마지막에는 2번 조택 선수, 4번, 7번, 6번, 1번, 5번, 3번, 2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7번의 구상신, 바깥쪽에서 6번의 김종재, 뒤쪽에는 1번 김정태 선수와 5번의 안효은, 3번의 장경동 선수 4코너 통과. 서서히 피치를 올리는 1번 김정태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1번 김정태 선수의 선행 스퍼트 마크하는 5번 안효은과 마크하는 3번의 장경동, 뒤쪽에는 2번 조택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1번, 5번, 3번, 2번 선수 3코너 통과. 1번 김정태 선수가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1번의 김정태 막판 스퍼트하는 5번 안효은, 5번의 안효은 이어서 3번과 1번.
1번 김정태 선수를 활용했던 5번 안효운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타주 원유기세 1번 청마여자 바깥쪽 3번 신물 안쪽에서는 2번 사파이어가 4위권 밀려있습니다. 선두 7번 장타군주 그대로 단독 선두 굳힐 듯 안쪽 1번 청마여제 바깥쪽 3번 김용석 기세 3번 신물과 맞섭니다. 1번 3번 두 마리 2위권 선두는 7번 7번 1번 3번 7번 1번 3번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 5번 칸모르가 2위권 밀려있고 바깥쪽 2번 행운대통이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5번 2번 두 마리 접전 선두는 7번 명품명장 크게 앞섰고 단독 선두 구직에 나섭니다. 7번 명품명장이 선두 바깥쪽 2번 행운대통 단독 2위 3위권에서는 10번 명품함성 7번 2번 10번 7번 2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전 경주 6등급 데뷔전에서 3위를 기록했던
10번 호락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2번 신천주왕과 3번 봉천수가 바깥쪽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3번 봉천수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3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10번 호락 2로 밀렸고 2번 신천주왕이 2위까지 막판에 치고 나옵니다. 선두는 3번입니다. 2번 2위까지 10번 3위로 3번 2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900m 3경주였습니다. 3번 봉천수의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
나오고 바깥쪽에는 8번 용비칸과 임기현 기수도 7번 클라우드 러브와 함께 치고 납니다. 그러나 선두는 9번 코인으로가 지켜냅니다. 9번 코인으로 격차 유지한 채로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고 3번 영광의 프린스를 위협하는 8번 용비칸입니다. 9번, 3번, 8번. 9번 코인우르가 결국 끝까지 지켜내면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머스킨맨의 자마인 2세 안발, 9번 코인우르, 3번 영광의